인생의 전환점, 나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 나는 어, 자기의 생각과 감정과 어, 환경, 세상적인 가치로 살다가 어느 날 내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으로 갖추고 걸어가는 삶이 어, 무엇 때문이었는가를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유월절의 사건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종노릇 했잖아요. 종으로 살았어요. 살면 살수록 골달파요. 왜냐하면 나의 아, 이 자유함이 없고 어떤 것을 만들어도 내 것이 아니잖아요. 일을 해도 내 것이 안 되고 전부 다 이 노예로서의 모습으로 어, 걸어가기 때문에 더더욱 고통스러웠죠. 심지어 어, 뭐 성을 짓고 집을 짓고 할 때 벽돌을 주고 짓겠다가 나중에는 벽돌조차도 지-, 주지 아니하고 너희들이 스스로 벽돌을 만들어서 성을 지어라, 이렇게 할 만큼 고통스러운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있었던 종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울부짖으면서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죠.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말씀을 잃어버려서 오늘 여기까지 왔다. 그래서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찾고 찾는 중에 하나님의 모세라는 한 사람을 보내주셔서 이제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그 종에서 자유인이 되는 거죠. 오늘 여기 보면 어둠에서 빛으로, 두려움에서 평안으로 이런 말을 했어요. 묶임에서 풀림으로 나오는 역사계, 삶의 모습이 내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모습에서 이제는 생명으로 옮기는, 안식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유월절 사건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우리는 새해 첫날이 일월 일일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냐면 이 유월절을 기점을 해서, 오늘 본문에 그래 있죠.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너희의 달력을 바꿔라, 그렇게 돼 있어요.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의 인생의 시간이 바뀌는 거죠. 예수님 오시기 전 비씨, 예수님 오시고 난 뒤에 에이디, 이래 역사적인 사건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듯이 내 개인적인 인생의 삶에도 뭐냐, 예수님 알기 전과 예수님 알고 난 뒤, 이게 바뀌는 거예요. 내 인생의 역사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생일 하면 내 육체가 태어난 날을 생일로 우리가 잡습니다. 근데 진정 우리가 생일을 다시 잡아야 될 것은 내가 육으로 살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영으로 새 생명이 된 거듭난 날을 기억하면서 사는 것이 오히려 어쩌면 훨씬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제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첫 달이 되게 해라. 내가 거듭난 날이 인생의 첫 달이 되게 해라. 생일이 되게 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걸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오십 일 뒤에가 오순절이 되고, 이 오순절이 이들이 이제 유월절하고 어디로 가냐면 광야로 나가잖아요. 광야로 나와서 장막을 짓고 초막을 짓고 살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광야로 나가서 초막을 짓고 사는 그게 오십 일이 된 날이 성령 충만하여 초막에서 그리고 장막에서 살았다 해가지고 이것이 오순절, 장막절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들의 인생의 그 경험이 전부 다 하나님을 만난 그 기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기점을 통하여 걸어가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도 이 교회력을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일월 일일이 어, 시작점인데 사실은 우리는 성탄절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교회력이 다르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날 기점으로 해서 우리 교회력도 십이월부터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이제 내 개인적인 모습, 개인적인 내 인생의 삶에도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거듭난 날이 내 삶의 인생의 기점이 되어서 내 삶의 모습이 달라져야 되는, 이게 교회 다니면서도 그 나의 중심의 변환점, 내가 삶이 전환된 이것이 없이 살면 안 돼요. 그것이 있도록 지금 우리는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아, 내 인생의 변환점이 어딜까? 내 인생의 하프타임이 어디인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이 아는 모습이 오늘 여기 보니까 삼 절부터 보니까 이러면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가 각자 어린 양을 취하여 그 가족대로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여 유월절 제사를 준비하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린 양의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너희 인생에 여기 애굽에 재앙이 내릴 건데 그게 열 가지 재앙으로 내리지잖아요. 재앙이 내릴 건데 이 재앙 중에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모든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그것이 짐승이든 그것이 사람이든 그게 뭐 왕의 가족이든 노예의 가족이든 상관없이 모든 것의 장자의 죽음이 임할 것이다. 근데 너희가 그 죽음을 면하려면 너희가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그 피를 발라라. 이 재앙이 쫙 넘어가는 거죠. 위로부터 쫙 모든 장자가 죽음으로 쫙 넘어가는데 그 재앙이 넘어갈 때에 문설주에 말씀에 의지하여 피를, 양의 피를 발란데는 그것이 어떠면 그 장자의 죽음이 넘, 넘어간다. 죽지 아니하고 넘어간다. 이게 유월절이에요. 넘어간다 해갖고. 그래서 오늘 우리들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게 무슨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부터 부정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에이 뭐, 뭐 양의 피를 바른다고 그것이 뭐 되겠어, 이런 어떤 자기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그냥 장자의 죽음이 다 들어가죠.
조금 전에 우리 권사님 기도한 것처럼 내 생각으로 우리 그거로 아니요 안 돼요 이게 아니고 이제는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겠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훈련이에요. 유월절의 모습에도 하나님이 심지어 여기 보면 음식을 먹는데도 어떻게 먹었냐 하면 고기를 먹고 고기도 먹는데 불에 구워서 먹고 그 다음에 떡도 누룩 없는 떡을 먹게 하고 원래 쓴나물을 먹게 하거든요. 유월절에 먹는 음식이 무교병, 무교병이란 누룩이 없는 것을 먹게 하고 쓴나물을 먹어라 팔 절에 그러잖아요. 이게요, 빵을 만드는데 거기에다가 이 누룩이나 이스트나 이렇게 부풀 수 있도록 해야지 빵이 부드럽고 맛있어요. 근데 그런 걸 안 넣고 하면 밀가루가 이렇게 딱딱하잖아요. 딱딱해서 아무 맛이 없어요. 먹는 것이 고통스러워요. 나물도 달, 달고 맛있게 먹어야지 무슨 쓴나물을 먹겠어요. 우리 쓴나물 먹기 힘들잖아요. 근데 쓴나물을 먹고 빵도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는 것을 먹고 고기도 다 태워서 먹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삶아야지 부드럽고 맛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이 유월절에 이, 이 어린 양을 잡아서 이 장자의 죽음을 면하게 하는 이것이 실제로는 하나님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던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죄 때문에 그 죄에서 놓임받게 하기 위해서 이, 이 고통 속에서 놓임받게 하기 위하여 뭐냐면 하나님의 자신을 던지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근데 우리는 그 말씀조차도 순종도 되지 아니하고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하나님 이게 뭐냐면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고 고기도 태워 먹으면 우리에게 먹는 것도 고통이에요. 이것도 편안하게 앉아서 뭐 다리를 풀고 뭐 앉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신을 신고 허리에 허리띠를 메고 지팡이를 잡고 먹으라는 건 서서 그것도 급하게 먹으라는 거거든요. 급히 먹으라는, 먹는 데 있어가지고 이것이 편안함이 아니고 사실은 먹는 게 있어가지고 고통이에요. 쓴나물 먹고 무교병 먹고 구운 고기를 먹고 그것도 허리띠 그리고 뭐 신발까지 신고 지팡이까지 쥐고 서서 먹는 것이, 먹는 것이 즐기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사실은 고통스러워요. 근데 왜 그렇게 먹이냐면 광야로 나가야 되잖아. 광야로 나가면 그게 아무것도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일단은 영양분을 보충을 시키는데 그것이 영양분을 편안하게 먹는 게 아니라 내가 급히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주 급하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몸을 위하여는 먹게는 하되 정신적으로는 어떤 고통이 있는 거죠. 먹는 것 자체가 고통이죠. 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우리를 뭐냐면 동참시키기 위함이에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냐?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아픔을 주시냐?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되면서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그 권세와 능력에 누릴 수 있는 자로 하나님께서 통과시키기 위하여 그 과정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을 내려놓잖아요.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으로 오셔서 하나님 자신으로 희생 제물이 되죠. 완전 죽, 죽게 나가죠. 거기에 우리는 작은, 나는 살기 위하여 지금 먹으면서도 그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는데 그것이 고통스럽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렇게 누룩 없는 빵, 쓴나물, 고기와 내장은 다 불에 구워서 그것이 남은 것도 우리가 뭐 챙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 불에 다 태워라 이러는 거예요. 이, 이게 참 우리는 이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이왕이면 좀 편안하게 하고 예수 믿고 하면 우리를 좀 안전하게 하지 왜 이렇게 우리를 이 고난 속으로 밀어 넣을까? 이게요, 우리가요 뼛속까지 선악의 지식으로 자기 옳음으로 딱 붙잡혀 있기 때문에요. 얼마나 주의 말씀, 주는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오셨어. 근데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오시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지금 이게 출애굽의 사건이 일어나기 훨씬 전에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같이 땅의 모래같이 많아질 거야. 그러나 네 자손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거기에서 노임받고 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 하나님은 이 사건이 이미 오래전에, 아니 창세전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지금 현재 실천, 실행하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이 과정 오래전부터 완, 완전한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실천하시고 만드신 과정이 피조물인 인, 인, 우리 인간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사단의 말을 듣고 선악과 먹지 말라는 걸 먹어갖고 죄를 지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디엔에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믿지 않고자 하는 디엔에이가 우리 안에 딱 있어요. 이 디엔에이가 있는 거를 내가 어찌 하려고 해도 하지가 안 돼. 나 믿고 싶어. 이 말씀 얼마나 믿고 싶겠어요. 이 말씀, 다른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데 얼마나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겠어요. 우리도. 그러니까 얼마나 이 말씀이 믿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안 돼. 왜? 나의 디엔에이 자체가 하나님을 거부하는 디엔에이로 태어났기 때문에 안 돼.
뼛속까지 내가 왕이고 싶고 내가 하나님이고 싶고 내 생각과 나의 옳음 속에서 살고 싶은 것이 우리라니까요. 근데 이런 우리에게 말씀이 믿어진다는 이 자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는 것 자체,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하고 호흡을 한다는 자체, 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이 자체가 은혜 중에 은혜예요. 우리는 보이는 것이 이거 지금 일어나는 현실만 보이잖아요. 그 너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이건 훨씬 크잖아요. 보이는 세계는 작은데 보이지 않는 이 엄청난 세계, 이 엄청난 세계를 볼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이 어떻게 우리의 육과 혼의 생각으로 될 수 있겠냐고요. 절대 안 되죠. 이거는 철저히 영적인 문제거든요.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회복되고 새롭게 거듭나야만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은 그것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첫째로 만든 인간의 형상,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창세기에 보면 너희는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정복하라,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래 돼 있거든요. 이게 오늘 우리한테 준 권세인데 이 권세를 사단이 이게, 이게 시기와 질투와 미혹으로 확 뺏어갔단 말이에요. 나 하나님 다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니 우리가 그냥 말로 해서 듣냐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기질이 있는 우리인데, 말씀을 안 듣는 기질이 있는 우리인데 절대로 안 되죠. 어떻게? 주께서 십자가를 짓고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를 흘림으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는 게 우리로서는 도저히 안 되니까 하나님이 피를 흘리면서 말씀에 의지하여 살고 말씀을 호흡하고 살아야 되는 우리가 말씀을 거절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말씀을 거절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다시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만이 그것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게 말씀을 거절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떠나가고 파괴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돼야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언제 말씀에 순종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뭐가 잘 되고 할 때 절대 말씀에 순종 안 돼. 그때 말씀이 순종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가 않아요. 힘들고 어렵고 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때 하나님 찾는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찾은 게 그거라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사백삼십 년 동안 뭐 했냐니까요. 일 년만 종살이하고 감옥에 갇히고 힘들어도 우리는 막 못 살 건데, 저는 뭐 단 하루도 하나님 음성이 안 들리면 내가 힘든데 어떻게 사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을 안 찾았냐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들의 기질이 그렇다니까요. 그만큼. 근데 이제는 뭐 갈 때까진 갔어. 이제는 뭐 도저히 안 돼. 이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때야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예요, 우리. 그러니 우리 개인적인 삶으로 돌아올 때는 어떻게 했어요? 내 생각대로 잘 되고 내 계획대로 잘 되면 이게 내 계획과 내 생각이 딱 이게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 음성 안 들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내 계획과 내 생각대로 되지 않도록 돼 있는 거예요. 이것이. 열심히 수고하고 일했는데 내 손에 남는 거 하나도 없다. 왜? 하나님 그랬잖아요. 네가 땅에서 수고한 것이 왜냐하면 가시등불이다 그랬잖아요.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 이게 이제 우리가 기본, 왜 우리가 이럴까? 수고와 인생이 왜 수고와 슬픔뿐일까? 이게 근본적인 것을 찾아가면 내가 하나님을 거부한 인생의 모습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노임 받는 것이 하나님 방법이 뭐냐면 어린 양의 피 이렇게 했잖아요. 어린 양의 피로. 그게 오늘 우리에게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거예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왜 그리스도의 보혈이냐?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을 거부했는데 말씀을 순종해야만 회복이 되는데 인간의 누구도, 여기 있는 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를 못해요. 여기 있는 저도. 저 한번 이야기해 준 적 있잖아요. 하나님 저를 목사로 세우려고 하는데 목사를 세우려고 하는데 제가 제가 무슨 목사예요. 목사 고시 앞에 시험, 내일 모레 목사 고시 시험을 봐야 돼. 목사 고시 시험 봐야 되는데 남편하고 부부싸움 막 박 터지게 해가지고 에이 뭐 목사 고시고 뭐고 없어 들고 집 나와 버렸다니까요. 집 나와가지고 내가 갈 데가 어디 있어요? 기도원 갔죠. 기도원 저 산속에 들어가 있어요. 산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이제 근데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내일 모레 그 시험 목사고시 고시장에 앉아있게 하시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그냥 여기서 계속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 이게 나의 계획과 나의 생각이 하나도 없다니까요. 하나님 뜻이면 시험 고시장에 앉아있을 것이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나는 그냥 이 기도원에 그냥 계속 있으면서 있으면서 내 인생 한번 생각해 볼랍니다. 이렇게 딱 했다니까요. 근데 우리 하나님 저를 어떻게 했게요?
목사 고시장에 딱 앉혀놓은 거예요. 제가 한번 간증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시험 치는 고시장에 앉혀놨는데 그것도 어디 앉혀놓은 줄 아세요? 감독관 요 단이 딱 있는 딱 코앞에 이렇게 쫙 앉히거든요. 컨닝 못하도록 제일 앞에 한 명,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앉혀요. 근데 제일 앞에 여기 한 명, 여기 이게 내 자리더라. 제가 제 자리를 보면서 제가 그때 막 머리끝이 번쩍 섰어요. 목사 고시장에, 고시 시험장에 앉힌 듯 감독관 제일 앞에 딱 한 명 앉는 그 자리에 앉혀놨더라. 그 앉 이렇게 쫙 이렇게 앉히고 머리끝이 바짝. 그래서 시험 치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제가 목사가 되기를 원하면 제가 공부하지 않은 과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틀 동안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데 안 해. 한 과목을 딱 안 했어요. 하나님, 그 한 과목이 좋은 성적으로 합격되게 해주십시오. 기도 딱 하고 그냥 시험 쳤어요. 그 오늘날 제가 여기 있어요. 이게요, 우리 안에는 말씀을 거부하는 기질들이 있어가지고 바로 코앞인데도 이 사단은 우리를 사달라 이걸 던지게 한다니까요. 뭐, 아, 뭐 때문에 싸웠는가 또 몰라요. 뭐 때문에 싸웠는가. 그러면 사단이 충동질 하죠. 이제 싸워가지고 이게 이, 일을 못하도록 충동질 하죠. 그게 오늘 우리예요, 우리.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예수의 보혈로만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내가 죽으면서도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도 내 영혼을 주께 바치나이다 하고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어떻게 아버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 저들을 용서해 달라면서 십자가에 죽으시잖아요. 죽기까지 나를 죽이는데도 순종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하나님이 어떻게 오직 말씀에 순종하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우리는 뭐 수도 없이 뭐 자기 생각으로 던지고 안 하고 이러죠. 오직 죽기까지 순종하신, 말씀에 순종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될 때가 넘어가거든요. 그게 우리는 안 돼. 말씀에 그렇게 순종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린 양의 피로, 어린 양의 피로만 넘어가잖아요. 이게 그 피 먹는 거예요. 어린 양의 피로. 왜 고기 먹는데 이왕이면 고기 먹는데 삶아서 먹지 왜 구워 먹어? 뭐 이왕이면 누룩을 넣어서 먹지 왜 이렇게 먹어? 뭐 왜 나물은 쓴 나물에, 이런 자기 생각과 감정과 이거 있을 수가 없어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 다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말씀, 여러분 성경 읽을 겁니다. 성경 일 년 성경 일 년 펴보면 창세기부터 쭉 순서대로 나오던 참 얼마나 읽기 좋겠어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할 거예요. 읽으면서 왜 이렇게 만들어놨나 하고 아마 불평도 할 거예요. 왜 그랬을까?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 온전하게 순종하고 일하는 거예요. 온전하게. 하나님이 이거 왜 이렇게 말하냐? 순종하냐, 순종. 말씀에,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종이 되었고 노예가 되었고 죄인이 되어서 죽음으로 달려가니까 이것이 어떻게 회복되려면 내가 순종의 자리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 순종해야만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의 인생에 도무지 내가 계획하고 생각해도 뜻대로 안 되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빛으로, 안식으로, 평안으로, 생명으로 옮기는 방법은 순종이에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거예요. 내 인생의 삶에 완전 바뀌는 터닝 포인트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어떻게 순종. 그래서 하나님의 인생을 이 애굽에서 출애굽시켜서 나와서 하나님은 어디로 데리고 가요? 광야로 데리고 가요. 광야로. 여기서부터 불평 불만 뭐 다 나올 거 아니에요. 하나님 뭐 훈련시키려고 하시는데? 순종을 훈련시킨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도록 이거 훈련시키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려가지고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그 말씀 속에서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 이끌어내는데 고기가 없다, 마늘이 없다, 부추가 없다, 물이 없다, 뭐가 없다, 없다, 없다 막 고집하잖아요. 교회 여러분 나오는 거는 하나님 나로 하여금 삶을 새롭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하여 내 인생을 고통에서 어둠에서 빛으로 평안으로 생명으로 이끌기 위함이거든요. 근데 내가 왜 고통 속에서 살았냐? 불순종, 불신앙 때문에 고통 속에서 살았은즉 이제 예수께서 내가 다시 평안으로 안식으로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길을 여셨잖아요. 이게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하여 내가 딱 들어왔다면 이제 나는 무슨 훈련을 하냐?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 훈련이 되어야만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누리기 전에 내가 이 누리는 삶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나에게 문을 열어주신 분이 그리스도의 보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 나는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빛이다. 이런 말씀을 요한복음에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 양의 문으로 들어오신 그리스도의 보혈로 통해서 양의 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 말씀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망각하고 불신앙으로 불순종으로 살았던 우리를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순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놀란 은혜 속에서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